Guess I should take it as a sign.
침보테 도착해. 와라즈 가는.
I'm feeling lonely.
일찍은 왔지만 사람이 너무 없네요.
그러게요. 우리 11시
11시 버스 타고 치클라요에 6시 도착, 아니 치클라요에 침보테 6시에 도착, 침보테에서 또 이제 버스 구해서 와라스로 또 가야 되고요.
침보테 잘 도착했고요. 도착하니까 와라즈 가는 게 10분 후에 출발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1시간 후에 출발하는 게 있대요. 근데 저희가 좀 따뜻한 것도 먹고 화장실도 가려면 1시간 후에 출발하는 걸로 예매를 해야 할 것 같아요. Café con leche를 시켰는데 되게 특이하게 줬어요. 이렇게 많은 우유에 express를 주셨어요. 그래서 25솔. 여긴 참고로 터미널이라서 금액이 조금 나가요. 올 때는 11시, 밤 11시 반 정도 타고 와서 7시간 타고 왔어요.
반.
근데 차가 까마라고 해서 침대 같은 차예요. 3열짜리인데 너무 편하게 잘 왔고요. 근데 딱 왔는데 또 얘네들이 우리가 침보테에서 저희 둘이만 딱 내린 거예요. 그래갖고 길바닥에다가 <laughs> 내려줘갖고 좀 황당했는데 그래도 바로 옆,
좀 황당했죠? 그래도 물어봤더니 가르쳐 주더라고요. 절로절로 해서 가면 된다고.
그래도 멀지 않은 곳에 터미널이 있어서 왔는데 또 10분 있다가 출발한대요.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시간도 조금 저희가 여유가 있고 다른 터미널로 가지 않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1시간 있다가 출발하는 걸로 표를 예매했어요. 그래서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차도 마시고 여유 있게.
다음 버스가 좀 좁고 안 좋은 차예요. 좀 조그매요. 완전 시골 버스 같은 차예요.
근데 다 그냥 시골 버스 타고 5시간 정도 더 가면
여기서 와라즈 가는 버스가 좋은 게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밤에만 있대요.
그러니까요.
거기서 빨리 가서 집에 가서 누워서 씻고 쉬는 게 낫지. 아, 너무 씻지 말랬다 참 여보. 고산 지역에서 너무 자주 씻지 말래요.
자주 씻으면 체온이 뺏.
뭐 안 좋대요.
와라즈 가는 버스인데 진짜 아담하네요. 이걸 타고 5시간을 가야 한다니.
현재 고도 3850.
와우.
자꾸 올라갑니다. 4000m 넘어가지고 조금 내려가면 와라즈입니다.
네, 귀가 멍멍해요. 올라와서 길도 되게 꼬불꼬불하고요.
아, 나 심장 덜컹덜컹 뛰어요.
네.
자꾸.
지금 와라즈 가는 길이 이래요. 꼬불꼬불.
고산이어가지고 그냥 못 올라가니까 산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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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올라다 보니까 무슨 돼지 창자인지 소창자처럼 이게 꾸불꾸불하네요. 현재 4000m예요. 고도가. 고도 4200까지 올랐습니다.
괜찮아요?
잠 못 자서 그렇지 뭐 괜찮아요.
아, 큰일이네. 괜찮을 거예요.
바람이야. 저기에요. 만년설이래요. 근데 빙하라 그래요. 바닷물이 예전에 여기 육지였던 데가 바다였던 거가지고요. 바다가 온 거래요. 저기도 가야 돼요. 1000m밖에 안 돼요.
시장 보러 가요.
José Martín, presentando su saludo a la hermana institución educativa. La primera institución del segundo agrupamiento es el segundo agrupamiento de instituciones educativas privadas y desde el barrio de Molinopampa, San Francisco.
16, 18.
여기가 제일 싸요. 저희가 돌아다닌 여행사 중에요.
Bueno, 10 por mí, 10 por 여보, 10솔씩이래.
네? 오, 여기 거저네.
Es más. 16, 18.